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루닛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루닛이 오늘 아침부터 이제 간담회를 좀 열었어요. 아무래도 좀 저번 주에 좀 이슈가 됐다 보니까 이렇게 간담회를 좀 열어서 이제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을 좀 제시를 하는 이제 이러한 부분이 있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미국 의료 AI 승부처 플랫폼 없인 한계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고, 자, 서범석 루닛 대표 이제 3년에서 5년 후 평가가 달라질 것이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는데, 일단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뭐죠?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거예요. 이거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게 지금 당장 정말 기회로 보면 되나 아니면 악재로 보면 되나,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기회인지 그리고 왜 지금 악재라고 불리는지 그냥 이것만 좀 정리를 해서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루닛은 지금 당장 차트도 볼 필요가 없어요. 차트도 볼 필요가 없이 이제 공시만 보시면 되는데, 일단 유무상증자를 결정을 했다라는 공시가 좀 나타났죠. 나타났는데 여기 채무상환 자금이 얼마죠? 1370억. 그죠? 1370억인데 이 1370억을 진행한 이유가 뭐예요? 전환사채. 그죠? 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재무 안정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채무상환 자금으로 진행을 하는 건데, 주주배정 유상증자로 보통 채무상환 자금을 만들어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어떠한 부분이 형성이 되죠, 여러분들? 주주들한테 돈을 빌려서 결국 빚을 갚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빚을 갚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운영자금과 무상증자예요. 무상증자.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딱 그거죠. 얘네들도 알고 있는 거야. 루닛 같은 경우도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빚을 안 갚으면 3월 달에 있는 감사 시즌에서 좀 위험할 수 있는데 너네들이 돈을 빌려주면 결국 우리는 괜찮아. 그리고 너네한테 너네가 우리를 도와준 만큼 내가 너네들한테 그만큼 보상을 해줄게 라는 내용이 나와준 거예요. 내용이 나와준 거. 그래서 지금 당장은 채무상환 자금 이러한 부분을 본다라기보다는 지금 운영자금과 그리고 1대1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을 봐야 돼요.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일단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을 봤었을 때 청약결제가 이제 4월 달에 이렇게 잡히고 납입일이 이제 4월 21일 이렇게 잡히고, 그죠? 그리고 신주가 발생이 되는 게 5월 6일이에요. 근데 여기 밑으로 쭉 내리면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그죠? 신주 상장 예정일이 5월 14일 날 진행이 되고요. 그죠? 신주의 배당 기산일 자체가 1월 1일, 2026년 1월 1일, 그리고 신주 배정 기준이 4월 23일이에요. 4월 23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먼저 진행을 하고 무상증자까지 진행을 하겠다라는 것 자체인데, 이게 뭐죠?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나서 너네들한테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까지 만들어내면서 이제 수익을 안겨줄 수 있게 너네들한테도 이득을 만들어줄게, 이러한 부분을 생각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루닛 입장에서는 뭐죠? 우리가 잘못을 했으니까 너네한테 보상을 해주겠다라는 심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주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 그냥 주주배정 유상증자 자체는 안 좋은 건 맞지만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고, 지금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도 딱 봤었을 때 채무상환 자금, 얘네들에 대해서 채무상환 자금을 정리를 하고 운영자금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 자체는 결론적으로 뭐죠? 얘네들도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도 자신감이 있다는 겁니다. 자신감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자, 증권신고서에서 여기 밑에 이제 내용을 좀 보게 된다고 하면, 자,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 권리락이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자, 요러한 내용이 좀 하나가 나오거든요. 이거에 대한 내용. 그럼 우리는 이거에 대한 일자를 정리를 해서 확실하게 일정에 맞게끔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이거 유상증자 결정에 대한 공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게 되면 일단 주주배정 유상증자는 제가 정말 매매를 잘하는 사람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제가 하나하나 계산을 하고 일자에 맞게끔 저는 항상 대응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러한 대응 전략과 타점까지 실시간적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왜 중요한 거냐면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대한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요거 있죠. 보통 주식. 이 보통 주식이 31,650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 금액, 이 기준 금액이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 얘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2,500억이죠. 2,500억에 대한 자금도 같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 금액이 떨어지게 된다고 하면 2,500억에서 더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냐면 루닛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2,500억을 진행을 했죠. 그러면 루닛 같은 경우는 진짜 못해도 2,500억에 대한 돈이 지금 당장 필요하다라는 거야. 지금 당장 필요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금액을 최대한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맞춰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할인율이에요. 할인율. 지금 예정 발행가액이 나온 거죠. 예정 발행가액이 나온 건데 예정 발행가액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나왔죠? 할인율이 25%가 적용이 된 상태로 얘네들이 발행이 된 거예요. 발행이 된 거. 그렇기 때문에 25%에 대한 할인율이 적용이 돼서 31,650원으로 나왔는데 여기서 그냥 대략적으로만 계산할 거예요. 얘들이 높은 가격이었겠지만 31,650원 곱하기 0.25, 25%니까 여기서 31,650원을 더하게 된다고 하면 39,562원이죠. 그죠? 그러면 얘들이 최소한 이 2,500억에 대한 자금을 조달을 받기 위해서는 주가를 39,562원까지는 일단 1차적으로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맞춰야 된다. 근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딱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자, 지금 당장 예정 발행가액이 나왔고 여기 옆에 왼쪽 거를 보게 된다고 하면 뭐라고 써져 있죠? 1차 발행가액이 나왔죠. 1차 발행가액이 나왔고 밑에 이제 2차 발행가액이 있어요. 여기서 보게 되면 확정 발행가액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 전에 2차 발행가액에 대한 내용까지 같이 나와주게 됩니다. 그죠? 2차 발행가액까지 같이 나오는데 밑에 내려서 보게 된다고 하면 1차 발행 같은 경우에도 25%에 대한 할인율이 적용이 되고 2차 발행가액 같은 경우에도 25% 정도에 대한 할인율이 적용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1차 발행가액 같은 경우에는 낮게 형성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낮게 형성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주주배정 유상증자 자체는 안 좋은 거라고 했죠. 악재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눌리기 때문에 자, 3월 5일이에요. 한 달 뒤인 3월 5일 날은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 예정 발행가가 형성이 될 거예요. 그러면 2,500억인 2,500이 필요한 이러한 루닛 입장에서는 뭐예요? 바닥까지 내려와 있는 이러한 상태니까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최소 얼마? 39,500원까지 끌어올려줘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떻다? 권리락이 발생이 됐었을 때 확실하게 우리가 타점을 잡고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일정에 맞게끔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1차 발행가액이 나와주고 나서부터 우리가 눈 크게 뜨고 집중을 해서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또는 1차 발행가액이 나와주기 전 또는 나왔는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에 대한 주가가 저점이고 저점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봤었을 때 확실하게 타점 잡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얘네들은 어차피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대한 자금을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지금 당장 이거에 대한 일정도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얘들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일단 자신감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신감이 있어서 얘들이 어느 정도 운영자금도 1120억 정도 사용을 한다라고 보여지고 그만큼 무상증자도 진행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이제 브리핑을 남겨드렸어요. 오늘 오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유증 일정에 맞춰서 모든 걸 진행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루닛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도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는데 영상을 찍어드리기 전에 브리핑을 싹 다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렸었어요. 텔레그램 방에다가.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된다고 하면 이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 같은 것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유상증자를 진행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언급을 드렸고, 풋 옵션에 대한 조기 상환 청구권에 대한 내용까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브리핑까지 하나하나 다 남겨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금성 자산이 250억, 부채가 2천억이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부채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얘네들에 대한 상황, 그냥 자금, 재무적인 부분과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다라는 것 자체는 악재로 보는 게 맞지만, 지금 당장 얘네들에 대한 일정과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일정에 맞게끔, 그리고 2차 발행가에 확정 발행가액이 나와주기 전에 명확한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한다면 저는 기본적으로 30%에서 50% 그 이상에 대한 수익도 충분하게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됐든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던 또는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던 여러분들은요 결국 수익만 얻어가면 돼요. 수익만 얻어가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면서, 루닛 관련해서 이러한 일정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4826-2139번 요 번호로 이제 루닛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루닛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과 실시간적인 브리핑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루닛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루닛이라고 두 글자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로봇 관련된 히든 종목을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로봇 관련된 재료가 굉장히 좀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 만큼 세력들이 두 달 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 품절주 중에서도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300% 이상 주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유통 비율도 40%대로 굉장히 품절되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급등, 슈팅이 나와줬을 때 폭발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에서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을 드렸다시피 세력들이 매집도 2개월 정도 진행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로봇에 대한 재료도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강한 상승이 나와주지 않았고 이제야 슬금슬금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최근에 상한가를 찍어줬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뒤늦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세력들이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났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을 하는 흐름이 나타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로봇은 끝났다. 로봇 이제 끝났다. 다른 쪽의 테마로 움직일 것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AI 다음은 로봇으로 맞붙는다. 자, 트럼프 행정부 로봇 산업 지원 추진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밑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하워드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최근 로봇업계 CEO들과 잇따라 만남을 가졌으며 로봇 산업 발전 가속화에 전폭적으로 나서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2023년 기준 중국 공장 내 산업용 로봇은 180만 대로 미국의 4배에 달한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줄 정도로 지난 트럼프가 이러한 내용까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결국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힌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으로 봤었을 때 앞으로 트럼프가 로봇에 추가적인 지원을 하겠다라는 내용까지 나타나고 있고, 국내에 있는 이러한 로봇 기업 CEO까지 계속해서 만나면서 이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만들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 기업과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국내 기업들이 뭐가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두산 로보틱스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두 가지의 기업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죠. 그죠? 근데 이거 말고 대형주들 같은 경우 모멘텀이 굉장히 적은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오늘 나눠드릴 건 로봇 품절주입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통 비율이 40%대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으며, 트럼프가 얘기를 해준 것처럼 지금 당장 로봇에 대한 투자가 확대가 될 거고, 공급망 강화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협업에 대한 내용들이 내년 1월달 CES 로봇 박람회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 내년 1월이다 라고 하면 1년이나 남은 거 아니냐, 말도 안 된다. 그러면 1년 매수를 하고 1년 동안 들고 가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결론적으로 2026년 올해부터 부각이 진행이 되면서 내년 2027년 1월 CES에서 대표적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자, 이러한 로봇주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자, 요 종목입니다. 자, 유통비율 40%에 해당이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최근에 가격을 끌어올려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매집 구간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어마무시한 매집을 좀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였고, 한번 로봇에 대한 재료로 주가를 급등을 시켜줬지만 다른 종목들이 다 올라갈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매집을 진행을 해주고 있는 흐름이 나타났고, 다른 종목들이 눌리고 있었을 때 오히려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 이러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지금 현재 유통 비율도 굉장히 적게 형성이 되어 있는 품절주 중에 하나고요. 지금 얘네들에 대한 주가 자체도 10,000원이 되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 방에 쏘아 올려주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정말 큰 폭으로 쏘아 올려줄 수 있는 자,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이 종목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아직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부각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엄청나게 부각이 되지 않았지만 결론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어마무시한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요 종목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제2의 원익홀딩스다 라고 불릴 정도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인 만큼 2026년도에 로봇 대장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826-2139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 매수가, 실시간 브리핑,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무료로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에 대한 일정, 그리고 무슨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미국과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까지 하나하나 브리핑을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4826-2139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이 히든 종목 반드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